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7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태블릿입니다. 그동안 뭐 저렴한 태블릿 많이 보여드리긴 했는데 대부분 제품들이 직구 제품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국내 정발로 판매가 되고 있는 레노버 탭7 에센셜이 그것입니다. 짜잔 짠! 야, 레노버 태블릿이 어떻게 79,000원대까지 떨어졌을까요? 그래서 말방구 실험실에서 직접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과연 레노버 탭7 에센셜, 에센셜? 뭐 화장품 같은 느낌? 아무튼 한번 레노버 탭7 에센셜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국내에서 정발로 출시된 레노버 탭7 에센셜이 그겁니다. 짜잔 짠. 자, 일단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앞서 제가 요즘에 감기가 낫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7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가격을 계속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를 했거든요. 국내 정발, 직구 다니고 국내 정발인데 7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은 모바일용 한컴 오피스 프로그램을 그냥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제가 몰랐는데 이 구매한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야지만 메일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에 저는 그냥 구매만 했지 메일 주소를 남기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할 의향이 있으시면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레노버에서 출시한 이 제품 박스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은 색깔 배합이 전혀 맞지 않는 두 컬러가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는데, 오, 세련됐어요. 나름. 그래 나쁘지는 않아요. 레노버 인쇄가 되어 있고요. 뒷면에 보면 제품의 스펙이 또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마음에 들어요. 일단 제가 리뷰를 위해서 제품을 미리 개봉을 해봤습니다. 짠. 자, 제품을 개봉하면 이렇게 태블릿이 나오고요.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어요. 레노버 탭7 에센셜 사용 설명서 같죠? 그 다음에 국내 정발답게 레노버 아이디를 등록하라고 한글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팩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 그리고 품질 보증서 1년 동안 AS를 받을 수가 있네요. 근데 솔직히 뭐 태블릿 1년 안에 뭐 망가지는 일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실제로 AS를 받을 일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구성품은 아주 단순하기는 해요. 충전 어댑터, 레노버 전용 충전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도 묵직한 게 나빠 보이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이겠죠? 마이크로 5핀을 사용합니다. 자, 그럼 한번 태블릿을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이번 제품은 참고로 7인치 태블릿입니다. 7인치 태블릿. 태블릿이라고 하면 솔직히 한 손으로 잡기가 불편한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 제품은 크기가 194.8 그리고 102mm 그리고 두께는 8.8mm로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 손으로 잡기에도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은 일단 만족스러워요.
재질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지만은 그렇게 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메탈이라고 하면 좀 중량이 더 나오겠죠? 참고로 이 제품은 254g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손으로 들었을 때 뭐 7인치 태블릿 치고는 그렇게 묵직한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휴대성에 있어서도 뭐 나름 괜찮은 제품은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한 가지 놀랐던 점이 여기 Thin, Light, 그리고 안드로이드 7.0 멀티 유저 계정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처음에 이게 뭐 보호 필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액정을 켜보면은 액정 밑에 이렇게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은 노트북 샀을 때 노트북에 그 스펙표가 이렇게 스티커로 딱 띄지도 못하게 붙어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이 스티커를 한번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는 아쉽게도 베젤로 이루어져 있네요. 네, 스티커 붙어있을 때는 그 밑에까지 액정이라 생각을 했는데 <laughs> 상당히 위아래 베젤이 좀 두껍게 제작이 됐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제품의 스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프로세서입니다. 미디어텍의 MT8167D 64비트 quad-core 1.3GHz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습니다. 거기에다 1GB 램이 탑재가 됐습니다. 1GB? 스토리지는 16GB가 탑재가 됐습니다. 이 제품은 프로세서라던가 램과 저장 공간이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이번 제품은 7인치 IPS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습니다. 같은 7인치나 하더라도 약간 좀 길게 제작이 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해상도 역시 1024 곱하기 600이라는 약간 어정쩡한 해상도를 지원을 합니다. 물론 그 덕분에 한 손으로 그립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거기에 블루투스는 4.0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 카메라도 전면, 후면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 200만 화소, 거기에 전면 카메라 역시 200만 화소 카메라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200만 화소 카메라, 요즘에 스마트폰도 대부분 500만에서 800만 화소 카메라를 지원을 한다는 거 감안하면 그냥 태블릿에 카메라가 달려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를 활용해서 뭘 촬영을 해야 되겠다, 뭐 영상을 멋지게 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약간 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리뷰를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바로 안투투 벤치마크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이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돌려봤을 때 계속 오류가 나더라고요. 중간에서 멈춰버렸습니다. 따라서 아쉽게도 이 제품의 벤치마크 성능은 보여드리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자, 푹을 통해 가지고 동영상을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 물론 해상도가 높지는 않지만 IPS 패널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영상을 감상하기에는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가볍게 한 손으로 들고 휴대하기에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영화 감상 혹은 동영상 감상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 가격대 이 제품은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넷플릭스를 실행을 해서 영화를 한번 틀어봤는데요. 뭐 아까 푹 어플과 비슷하게 영화 감상을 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한번 사운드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최고 볼륨에서도 사운드가 크게 찢어지는 느낌? 뭐 그런 느낌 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번 제품은 이와 같이 영화나 동영상을 감상할 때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즐겨하는 클래식 로얄 게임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화면이 커진 만큼 게임을 플레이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클래식 로얄은 아주 부드럽게 돌아갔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지도 깜빡을 했는데요. 자, 그럼 클래식 로얄 말고 중국산 배틀그라운드라고 불리우는 게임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GB 램, 거기에다가 미디어텍의 MT8167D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는데요. 생각 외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플레이를 해보니까 게임이 약간 끊기긴 하네요. 그렇다고 게임을 아예 못할 수준은 아닙니다. 중간중간 약간 끊기는 듯한 느낌은 있어요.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레노버 7 에센셜 태블릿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들지만은 성능에 있어서는 많이 부족해 보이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79,000원, 스냅드래곤도 아니고 미디어텍의 CPU가 사용이 됐습니다. 거기에 1GB 램과 16GB의 스토리지는 지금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라면 상당히 부족하게 느낄 수 있는 스펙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동영상 감상 혹은 가벼운 게임을 구동하기에는 그리 나빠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추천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말방구 실험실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